한국의 3대 영웅 중에 한 분인 강감찬 장군을 낳은 도시 인헌공 강감찬은 948년 봉천동에서 출생하셨습니다. 태어날 때 큰 별이 떨어져서 그의 집에 들어가 낙성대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데요. 2호선 지하철 낙성대역 이름에 강감찬 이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광역전철 춘천의 김유정역을 제외한다면 사람 이름이 표기된 유일한 지하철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 하차역 안내에도 당당하게 이름이 표시가 됩니다. 지하철 출입로에는 일대기가 길게 벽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장군의 늠름한 기마동상 대형 사진도 걸려 있습니다. 강감찬 장군 기마상은 거리 포스터에도 쓰이고요. 그 인근에 있는 인헌초등학교 이름은 인헌공 강감찬에서 유래가 되었답니다. 거리 이름에도 당당하게 강감찬대로라는 이름을 갖게 된 영웅의 진심인 관악구는 여기가 끝이 아니더군요. 낙성대 공원 가는 길가 축대에도 귀주대첩 벽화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벽화에는 장군이 태어나던 모습과 그리고 귀주 일대의 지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귀주 일대에서 매복해 숨어 있는 고려군의 모습과 활로 공격하는 장면들, 그리고 장군이 언덕 위에서 관찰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계곡에 협곡을 만들어놨던 장면들, 승리한 이후에 왕으로부터 치하를 받는 모습까지 쭉 연작으로 그려져 있답니다. 벽화로 길게 이어진 장군의 일대기는 건너편 낙성대 공원 입구에 귀주 대첩이라는 타이틀 아래 한 면에 만화 형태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장군의 유적들을 갈 수 있게 자세하게 지도가 표시가 되어 있고, 공원 곳곳에 장군에 대한 안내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 이름이 강감찬 카페라 강감찬 장군의 고향에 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넓은 운동장 가운데는 늠름한 장군의 기마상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제 장군의 사당인 안국사와 낙성대 바위로 이동합니다. 사당 입구에 홍살문은 없습니다. 홍살문이 없더라도 우리는 경건함을 유지해야 되겠죠. 그 홍살문 자리에는 강감찬 도시 관악이라는 안내판이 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낙성대 표지석은 1974년 6월 10일에 세운 것이라고 합니다. 회원은 고 박정희 대통령의 글씨입니다. 1973년 주변 지역을 정돈하면서 역사공원화하였고 안국문과 내삼문을 역사공원 조성 일환으로 건축하였다고 합니다. 안국문을 통과하면 잘 조성된 정원을 만나게 됩니다. 안국문 우측에 사적비가 있습니다. 이 사적비는 1974년 6월 10일 이은상님의 글로 되어 있는데요. 1974년이면 우리나라가 어려운 형편인데 많은 공을 들여서 조성한 역사공원으로 보여집니다. 좌측에는 낙성대 3층 석탑이 세워져 있고요. 그 앞에는 안내판이 써 있습니다. 생가터에 세워져 있던 석탑을 옮긴 유래를 설명하고 있는데 3층 석탑 중간에는 글이 있습니다. 낙성대 강감찬. 이 글자를 통해서 장군의 탄생지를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다른 면에서는 어떤 글자도 발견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이어서 내삼문을 통과하면 장군 사당에 도착합니다. 영주 부석사의 무량수전을 본따 세운 사당이라고 합니다. 관악구는 매년 10월 둘째 주에 강감찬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강감찬 오늘 마주하다라는 컨셉이라고 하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지역 기반의 스토리텔링으로 의미를 내재화한다고 합니다. 2019년 남부순환로 일부 구간을 강감찬 대로로 명명하였고 2020년에는 지하철 낙성대역에 강감찬 이름을 병기하였습니다. 관악구만큼 유적을 알차게 받드는 지하철은 없을 듯 합니다. 이제 옆에 난 쪽문으로 해서 밖으로 나가봅니다. 작은 건물이 화장실인 줄 알았는데 강감찬 교육관으로 영상을 제공하는 시설이라고 합니다. 컨텐츠는 강감찬과 고려 어벤져스 시리즈라고 합니다. 강감찬 전시관 뒷벽인데도 역사 벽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기만 하면 고려 역사의 박사가 될 듯 합니다. 강감찬 전시관은 규모가 작은 편에 속합니다. 입구를 들어서면 강감찬 장군이 환영하시는 듯 서 계십니다. 그 옆에는 생가터에서 박제한 향나무가 전시되어 있고요. 고려시대 복장으로 환복할 수 있는 여벌의 옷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글자로 된 고려연대기 도표로 전시가 되어 있고요. 또 작은 화면에 애니메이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약간 넓은 홀에는 대형 스크린으로 애니메이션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렇듯 다양한 세대에 어필할 수 있는 연대기를 제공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 편의 고서적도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제 관심은 1908년 출간된 우기선이 쓴 강감찬 전기, 그리고 1452년 김종서가 쓴 고려사 절요에 담긴 강감찬, 이게 인상이 깊었고요. 전시관 마당에서는 전통놀이를 즐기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행사도 아닌데 다양한 세대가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전시관 마당을 나가는데 보이는 야외 전시물 꼬마 원년 강감찬도 인상적이었고요. 어른에겐 사소한 것 같지만 어린이들에게는 큰 관심을 끌 것 같았습니다. 생가는 직선거리로 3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정표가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유일한 것이 아쉬웠답니다. 막다른 골목인 줄 알고 되돌아 나와서 다른 골목으로 방황도 했었는데, 끝까지 들어가면 왼쪽으로 90도 꺾이는 골목이 나타납니다. 이런 골목이 여러 번 반복이 된답니다. 길바닥에 낙성대역 4기를 찾으면 성공한다고 볼 수 있고요. 주택가 사이에 콕콕 숨어 있어서 가까이 다가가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헌초등학교 근처 골목은 강감찬 벽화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 학교 등굣길이라 강감찬 벽화로 장식한 듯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골목, 막다른 골목이 아니더군요. 막힌 줄 알았던 골목 끝에 생가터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생가로 들어가 봅니다. 집 두 칸 정도의, 세 칸 정도의 넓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가 강감찬 장군 고려시대 지금부터 1000년 전 생가터라고 하니 감개가 무량합니다. 요 향나무는 새로 심은 향나무 같았고요. 천년의 향기를 이 자리에 서서 맡아봅니다. 유적을 진심으로 받드는 도시 관악구에 감사를 드리고, 기회가 되면 다음에 강감찬 십리길을 도전하려고 합니다. 강감찬 십리길은 이정표를 잘 세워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